이 높낮이를 조절하고 하는 거는 전부 다 여기 횡격막에서 소리를 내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 제가 이제 어 음악을 계속 하면서 소리를 내고 하다가 어 불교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. 불교 공부를 하다가 제가 이제 느낀 게 어 불교 그 고승들이 만들어낸 소리들이 많이 있어요. 근데 그 구절로 가면 저절로 그 구절에 따라서 몸이 반응을 하고 어 호흡이 들어오고 들숨과 날숨이 저절로 그 어 몸에 따라서 반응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어 굉장히 그 대표적인 소리가 옴이라는 소리예요. 우리가 보통 노래 부를 때 보면 허밍을 하지, 하지 않습니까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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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근데 그거를 더 확장시키면 옴 한번 해보세요.
옴,
예, 세 번만 한번 해보세요.
옴, 옴,
예, 이 옴이 바로 우주의 소리인데 이 옴을 내게 되면 어, 온몸에 진동이 옵니다. 진동이 오고 예, 이 옴을 통해서 백회혈이 나중에 열려요. 그리고 옴 하시고 어, 소리 마지막에 옴 숨을 들이면서, 들이키면서 옴 하고 내뱉는 소리를 스,
Recording in progress.
스로 한번 발음을 한번 해보세요. 세 번만 옴, 스, 옴, 옴. 일반적으로 우리가 호흡을 할 때, 어, 들숨을 할 때 호흡을 하고 후 뱉는 거하고 서를 낸다는 소리는 이 발음은 복식호흡을 관련없습니다. 예를 들어서 노래를 할 때, 어, 호흡을 들이키고 이게 복식호흡의 조건이에요. 뭐냐면 우리가 어릴 때는 태어나서 복식호흡을 하면서 어머니 그 뱃속에서 태어날 때 굉장히 복식에 어, 순수한 호흡을 해요. 근데 나이가 들면서 음식을 섭취하고 공기와 환경에 하면서 이 호흡이 거칠어집니다. 그리고 더 나이가 들면 결국에는 우리가 모두 그 숨이 차서 가지고 나중에 호흡이 안 돼서 돌아가시죠. 그래서 우리가 이, 어, 일상적에서 어, 예를 들어서 제가 워킹을 제주살이 하면서 내려와서 많이 하는데 제가 한 오 년 전부터 워킹을 하기 시작했는데요.
워킹을 하면 처음에 한 이, 삼천 보 정도를 걸으면 이 발이 이제 그 워킹에 따라서 딱 일정한 수준으로 가, 가게 됩니다. 그 다음에 한 오, 육천 보 정도 걸으면 호흡이 이제 들어오고 나감이 자연스럽게 정돈이 돼요. 그러면서 그러니까 머리가 흔들리게 됩니다. 그러면서 평소에 하지 않았던 그, 그, 어, 머리가 흔들리면서 운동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러면서 한 팔천 보 정도 걸으면 눈이 반짝 뜨입니다. 그래서 워킹이 좋은 이유가 바로 그건데, 그래서, 어, 저 같은 경우는 걸으며 살고 걷지 않으면 죽는다, 이런, 어, 것까지 생각합니다. 그럼 이게 왜 그 호흡하고 그 관계가 있냐면, 걸으면서 호흡이 결국에는 일정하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깊은 호흡이 저절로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하면서, 어, 심신이 맑아지고 머리가 깨끗해지고, 그 다음에, 어, 두뇌가 진동을 통해서 느끼게 됩니다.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옴은 유명한 선사들이나 이런 많은 분들이 그 이거를 이제 발견했지만, 옴 이 속에 우주의 속이기 때문에 계속 연속적으로 내면 온몸에 진동이 오면서 뇌가 흔들리면서 걷는 거하고 똑같은 효과로서 백회열이 결국에 나중에 열리면서 우주의 에너지를 받아들일 수 있어요. 우주의 에너지를 하니까 막연하게 생각하시는데 간단히 생각하면 이겁니다. 옴메니 반미홈 같은 경우도 그 옛날에는 글을 잘 모르고 그 신도들이 잘 그, 어, 한 몇천 년 전에는 뭐 잘 모르니까 스님들이 아니면 선지자들이 이 뜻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. 옴메니 반미홈은 깨달음을 얻기 위한다는 그, 그 구절도 들어있지만 호흡이 들어있어요. 옴메니 반미홈, 옴메니 반미홈 일정하게 외워주면 이 속에 호흡이 들어오고 멈추고 나가고 호흡이 들어오고 멈추고 나가고 계속 이게 연결되면서 옛날에 그, 어, 많은 사람들이 그, 어, 사찰이나, 어, 파고다 사원에 가서, 어, 기도할 때 이 구절을 외우면 몸 자체가 아까 우리가 워킹하는 거하고 마찬가지로 계속적인 반복적인 그 일정한 호흡에 의해서 그것도 복식 호흡이 돼요. 옴, 스가 들어가거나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 반야심경을 보면 그